NCT DREAM이 앞서고 있는데요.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백 번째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NCT DREAM 축하합니다. 백 번째 더쇼 초이스를 수상한 NCT DREAM 소감 한 말씀 들어볼게요.
소감 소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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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우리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정말 팬들 없었으면 안 됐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섯 명의 부모님께 너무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 되게 아직 미성년자고 되게 어린데 많이 걱정도 많이 됐을 텐데, 어, 그래도 계속 같이 꿈꾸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네, 칠드림 정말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냥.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따라 마크 형이 더 보고 싶다.
시즈니랑 함께 있으면 뭐, 뭔가 어떤 행동 하나하나가 다 의미 부여가 되고 진짜 이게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사람인가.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뭔지 아시죠?
애기들, 우리 멤버들에게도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요. 사실 뭐 내가 맏형이고 리더이긴 하지만 우리 애들한테도 배우는 게 되게 많고 그냥 이 분위기에서 얻는 그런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존재만으로도 되게 그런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애기들 고맙고 어, 여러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합니다. 내 우주.
해찬이 때문에 죄송합니다.
눈부신 한때 그날의 우리 yeah. 마음속에 다 깊이 간직할게 모두 너와 나의 빛나는 youth.
교진 장장회.